네, 어젯밤 10시, 11시 늦은 시간에 비가 폭우로 쏟아졌거든요. 군위 읍은 좀 제외하고 효령부터 해서 효령 저 동명 쪽, 그 다음에 우보 의흥 쪽 비가 너무너무 많이 폭우로 한두 시간 쏟아져서 강물이 순식간에 불어나서 막 3, 40cm가 불어나서 난리가 났거든요. 네, 주의해서 강물이 많이 불었어요. 대물나라 가게 뒤편에 보면 엄청 불었어요. 완전. 어제 밤 10시, 11시에 효령면 쪽하고 대구 방향이거든요. 동명 쪽, 효령면 쪽, 우보 의흥면 이쪽으로 생각지도 않은 비가 날이 꽁꽁 흐렸었거든요. 그쪽에 물폭탄이 쏟아져서 강물이 대물나라 가게 뒷부분부터 시작해서 내량리, 외량리 쪽에 낚시하던 분들이 다 도망 나왔고, 삼령 강변식당 앞에는 물하고 연결되어 있는 포인트잖아요. 거기서 세 분이 하시다가 물벼락 맞아서 차가 떠내려가기 직전에 차를 끌어냈어요. 끌어내서 겨우 나왔거든요. 갑자기 고요 속에 갑자기, 이게 갑자기 닥친 재앙이야. 갑자기 고요 속에 갑자기 물이 너무 무서운 세상이야. 하여튼 비가 여기저기서 폭우로 쏟아질 때는 강에 굉장히 조심해서 조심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대물나라 가게 뒤 물이 엄청 많이 불었어요. 막 다들 깜짝 놀라. 밤새 조용히 어두컴컴할 때 불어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부른 거야. 그 차 세 대가 떠내려가기 직전에 차를 끌어냈잖아. 강변식당 앞에서. 네, 오늘은 9월 14일 물 조심하면서 참조하세요.